오빠는 나중에 다시 태어나면 쓰레기가 되고 싶어? 쓰레기통이 되고 싶어?
여보. 예. 여보, 진짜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여보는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
여자.
왜?
여자가 좋아.
여자가 좋아?
자기 여자로 태어나고 싶잖아.
맞아.
<laughs>
나도 여자가 좋아.
왜냐면 오빠랑 아빠 안 만나려고. 아, 이거 다음 동영상 주제구나.
딩동댕.
<laughs> 아니, 가끔 나 찍어줘.
아,
<laughs> 가끔 오빠랑 알아.
너 내가 어차피 편집하면 끝이야.
아, 내 말을 어차피 우리 추억이잖아. 가끔 이렇게 있다가 여보, 오빠가 되게 뜬금없는 소리 할 때 있거든?
어.
<laughs> 그러면 다음날 영상 주제로 올라와 있어.
물어봐요, 이렇게 나한테.
오빠는 나중에 다시 태어나면
난 지금 사실 지금 삶에도 되게 만족을 하고 뭐 따로 부족한 게 없어요. 그냥 이제 그냥 뭐 바뀌지도 않아. 그냥 뭐 좋아. 지금 삶이 좋지만 한번 남자로 살아봤으니까 여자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것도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아기를 한번 가져보고 싶다. 뱃속에 이 아이를 이제 잉태하고 이 배에서 물론 힘들겠지. 물론 힘들겠지만 이 아이가 뱃속에 이렇게 있을 때 그 느낌은 진짜 이거는 모르는 거잖아. 그래서 그게 참 나는 해보고 싶어.
근데 왜 와이프 임신했을 때 다른 남편들은 와이프 임신해서 고생하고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오빠는 정말 부럽다. 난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산후조리 오빠 수술로 배 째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알아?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데 수술대 올라와서 배 째는 게.
무섭지. 근데 그만큼 가치가 있잖아.
그리고 같이야 있는데 오빠는 내가 너무 힘든데 아 부럽다 이러고 앉아있으면 <laughs> 솔직히 내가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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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부럽다니 <laughs> 내가 진짜.
왜냐면 내 얘기하면 솔직히 부러웠어. 여보가 임신을 했던 상황이 나도 하고 싶은데 난 못하니까. 아니, 내가 이게 영상으로 좀 보니까 내가 들어도 답답하긴 하네. 내가 임신을 했는데 남편이 부럽다고 얘기하면 좀 답답하긴 할 것 같아, 그죠? 근데 진짜 어떻게 난 진짜 부러운데. <laughs> 자, 그럼 이제 남성의 임신에 대해서 아니, 요 남자의 임신에 대해서는 다음에 아니, 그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얘기하지 맙시다. 얘기 안 할 거야. 그냥 이제 그거 넘어갑시다. 아유, 저는 진짜 제가 정말 부러운 마음을 표현한 것 뿐인데 와이프는 그거를 조금 서운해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깔라고 꿀꿀꿀.
오늘은 진짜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일어나서 아침에 나가서 브런치 먹고 거기서 이웃도 잠깐 만나고 막 이런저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는 그런 여유로운 시간이었는데 아까 와이프가 저한테 했던 그 말이 자꾸 머릿속에 남아요. 와이프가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고 얘기했죠. 근데 저희는 맨날 뻘소리를 엄청 많이 해요. 진짜 뭐 거의 뭐 뻘뻘뻘이야. 대화의 한 80% 90%가 전부 다 막 그냥 이런 헛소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와이프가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는 얘기를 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도 옛날에 여러 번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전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고 한 이유가 좋았어요.
여보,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
여자.
왜?
여자가 좋아.
여자가 좋아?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는 진짜 마음에 와닿았어요. 우린 항상 선택의 기로에 놓이죠. 그 A냐 B냐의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두 가지 정도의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이 A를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B가 싫어서 A를 선택하고, 주로 선거할 때 꼭 그러죠. 어떤 사람은 A가 좋아서 A를 선택하죠. 어쨌든 이 두 사람은 A라는 같은 결정을 했지만 전혀 다른 사람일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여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자가 되고 싶은 이유가 남자는 군대도 가야 되고 데이트 비용도 많이 들고 울어도 안 되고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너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난 여자가 돼야 되겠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간에 그 부정적인 남성에 대한 그 부정적인 시선이 깔려 있는 거예요. 뭔가 결정을 할 때 단점을 먼저 보는 거지. 장점보다 단점을 더 많이 보고 꼭 그런 사람들이 그 남녀 간의 그런 갈등을 조정하고 하여튼 남들 뒷담화도 많이 까더라고. 반대로 여자가 되고 싶은데 아, 난 아이를 갖고 싶어서 여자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진국입니다. 진국일까요? 진국일 거예요. 이상한 놈일 수도 있고 정신 나갔을 수 있죠. 세상에 좋은 것만 보는 사람, 그리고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는 사람. 아, 그런 사람 좋죠. 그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잡으세요. 나 같은 사람. 조금 이상할 수는 있어. 맛이 갔다는 얘기도 한 번씩 듣긴 해요. 약간 맛이 갔다거나 정신 이상한 것 같다는 얘기도 많이 듣긴 하는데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까 카페에 있다가 동네 야시장 같은 게 생겨서 이웃을 만났어요. 이웃을 만났어요. 이웃을 만났어요.
자, 저도 지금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뭔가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공부하기와 놀기, 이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된다고 볼게요. 자, 어떤 사람은 놀기 싫어서 공부를 할 거고, 놀기 싫어서 그런 사람은 없죠. 반대로. 자, 어차피 노는 두 사람이 있다고 쳐볼게요. 근데 한 사람은 공부하는 게 싫어서 놀아. 또 한 사람은 노는 게 좋아서 놀아. 어차피 놀긴 놀지만 뭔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공부가 싫어서 노는 사람. 아마 이 사람은 두루두루 많이 놀 겁니다. 뭐 오락실 가서 오락도 하고, 아날로그, PC방 가서 게임도 하고 운동도 하고 산책도 했다가 이 사람은 두루두루 이것저것 많이 할 겁니다. 왜냐면 공부가 싫기 때문에 이것 빼고는 아무거나 다 해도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노는 게 좋아서 노는 사람, 이 사람은 뭔가 포커싱을 해서 뭔가 꽂혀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예를 들어 운동, 내가 운동이 좋아. 그 중에 농구가 좋으면 난 농구에 꽂힌 거야. 그렇기 때문에 공부고 뭐고 다 필요 없이 농구만 하는 거지. 그리고 PC방 가서 게임을 한다? 그러면 스타크래프트만 죽어라고 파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가 싫은 거지. 스타크래프트는 조금 올드한 것 같으니까 배틀그라운드, 배그라고 얘기를 다시 바꿀게요. 자, PC방 가서 배그를 해. 배그를 하는데 계속해. 완전 빠지는 거죠. 어떤 사람은 유튜브가 너무 좋아서 유튜브를 계속 보다가 그러다가 방송을 열어서 그리고 대박이 나는 케이스 되게 많겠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가 말 같지도 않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저도 제가 진짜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진짜 미안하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뭐였냐면, 뭔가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긍정적인 면을 보고 결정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도 좀 뭔가 억지로라도 긍정적으로 뭔가 생각을 막 하자 뭐 이런 말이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사실 저한테 하고 싶었어요. 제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한마디로 좀 뭔가 요약을 하자면, 짜장면을 싫어서 짬뽕을 먹지 말고 짬뽕이 좋아서 짬뽕을 먹어라. 집에 있는 게 싫어서 여행을 가지 말고 여행이 좋으니까 여행을 가라. 여친이 있는 게 진짜 싫어서 솔로인 게 아니라 내가 솔로인 게 좋아서 솔로인 거다 라고 생각을 하자. 그렇게 생각이라도 하자. 그리고 바다가 싫어서 산에 가는 게 아니라 산이 좋아서 산에 가는 거고, 지금 내 의식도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이 영상도 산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 uncino d'amor. Cherubino alla vittoria,
혼란스 소다.
alla gloria militar, Cherubino alla vittoria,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야외에서 곱창 먹기. 귀여워.
여러분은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요? 여자로 태어나고 싶어요?